안녕하세요. 법도TV 엄정숙 민사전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사망한 동생이 사망 전 배우자와 이혼했다면 그 배우자에게 유류분 청구권이 남아 있는지에 관한 내용입니다. 부모님이 어릴 때 돌아가신 상황에서는 친형제끼리 1순위 상속인이 됩니다. 한 형제가 사망하면 그의 재산이 다른 형제에게 넘어간다는 뜻입니다. 이후 혼인을 하게 되면 그 배우자가 1순위 상속인이 되는데 만약 사망 전 이혼을 했다면 상속관계를 잘 따져봐야 합니다. 지난 4월 유류분 권리에서 형제 자매를 제외하는 것을 골자로 하는 민법 일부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했지만 아직 국회를 통과하진 않았기 때문에 형제 자매의 유류분 권리는 유효하게 됩니다. 형제 간 상속이 이루어지는 경우는 흔치 않은 일이지만 어릴 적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신 상태라면 가능하게 됩니다. 만약 형제에게 배우자가 있고 자녀가 있다면 형제가 사망 시 그들이 1순위 상속인이 됩니다. 다만 사망한 형제에게 자녀가 없고 배우자마저 이혼한 상태라면 친형제가 다시 1순위 상속인이 됩니다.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셨다면 친형제가 1순위 상속인이 되지만 배우자와 자녀가 있다면 그들이 1순위 상속인이 되고 친형제에게는 상속권이 없게 됩니다. 하지만 사망한 형제에게 자녀가 없고 사망 전 배우자와 이혼한 상태라면 배우자는 상속권을 상실하게 됩니다. 법률 용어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용어 설명부터 하고 갈게요. 유류분 제도란 법이 정한 최소한의 상속 금액을 말합니다. 형제가 두 명만 있는 경우 원래 받을 상속 금액의 절반이 유류분이 됩니다. 아버지가 남긴 재산이 총 2억일 때 상속 금액은 각각 1억 원씩이고 유류분 계산으로는 그 절반인 5천만 원씩 됩니다. 유류분 청구 소송은 돌아가신 분의 유언에 따라 모든 재산을 물려받은 상속자를 상대로 나머지 상속인들이 유류분 권리를 주장하는 소송입니다. 오늘 주제에 이어서 설명드립니다. 상속권과 유류분권은 법률상 가족이어야 성립이 됩니다. 법률상 가족관계에 등록이 되어 있어야 상속권이나 유류분권이 생긴다는 말입니다. 부부가 이혼했다면 법률상 가족관계가 파기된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상속이나 유류분권을 주장할 권한은 없게 됩니다. 반면 이혼한 가정에서 자녀는 상속권과 유류분권이 유지될 수 있을까요? 부부는 법 절차에 의해서 남남이 될 수 있지만 자녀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이혼한 가정에서 자녀는 부모의 이혼 여부와 관계없이 아버지와 어머니의 재산에 대해서 각각 상속권과 유류분권이 있게 됩니다.
만약 부모님이 살아계신 상황에서 형제가 사망했는데 사망 전 배우자와 이혼했다면 상속권은 누구에게 있을까요? 부모보다 형제가 먼저 사망했다면 형제의 재산은 부모가 1순위 상속인이 되어 물려받게 됩니다. 반면 사망한 형제가 배우자와 이혼하지 않았다면 그 배우자는 사망한 형제의 상속재산뿐 아니라 추후 사망한 형제의 부모, 시부모 혹은 처부모 께서 돌아가신다면 대습상속으로 재산을 물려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혼을 하면 이 같은 자격은 상실되겠죠. 정리하자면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은 법률상 가족관계에만 적용된다는 것이고요. 자녀는 부모의 이혼과 관계없이 상속권과 유류분권을 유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혼을 하면 배우자에 대한 상속권과 대습상속권은 상실하게 됩니다. 오늘은 사망한 동생이 사망 전 배우자와 이혼을 했다면 그 배우자에게 유류분권이 남아있는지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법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엄정숙 민사 전문 변호사였습니다.